안녕하세요. 이번에 조립할 피씨는 i5 팔천사백이고요. 옵티머스, 이번에 신형 나온 옵티머스 오백 와트 파워 사용을 할 거고요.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를 사용을 할 겁니다. 메모리는 팔 기가 이만 천육백 사용할 거고요. 메인보드는 ASUS 에이치 삼백십 엠 에이, 이번에 이 점 영 새로 나오는 거죠. 이런 보드, 케이스는 에이 이십 케이스를 사용을 하여 한 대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번 ASUS 나온 에이치 삼백십 보드 알 이 점 영 버전은 윈도우 세븐도 설치할 수 있어요. 물론 지금 윈도우 세븐을 설치할 건 아니고요. 윈도우 십으로 테스트 할 거고요. 아직까지 이런 버전이 나오는 거 봐서는 윈도우 세븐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조사에서 이렇게 윈도우 세븐용으로 드라이버도 호환성 있게 올라온 게 아닌가 싶어요. CPU 장착을 하겠습니다. CPU 장착 시 보드 쪽에 있는 핀이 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CPU 이쪽 측면에도 이물질이 묻어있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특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가까이 가볼까요? CPU 사각에 보면 이 홈이 파져 있어요. 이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이 메인보드 이쪽에 체결을 잘 해야 됩니다. 가끔 실수로 뒤집어서 꽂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야, 저걸 어떻게 뒤집지? 할 수도 있지만, 야, 몇 분을, 몇 분 정도가 뒤집혀 가지고 씨피유가 깨져서 오는 걸 봤으니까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메모리 슬롯 장착할 때는 옆에 레바를 옆으로 여시고요. 홈 베이스에 맞게 슬롯에 잘 장착하시고 과감하게 힘을 조금 적절하게 주셔야 됩니다. 쿨러 장착을 안하고 메모리부터 꽂았네요. 자, CPU 쿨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고, 이거 안 빠지냐.
보면 아시겠지만 각 잠금, 여기 보시면 잠금 걸쇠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잠그는 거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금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써멀 그리스는 발라져 있어요. 굳이 써멀 타워 바르실 필요 없고요. 홈비에스에 잘 맞춰서 어떤 분들은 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누르시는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드를 들어서 이렇게 조여줍니다. 자, 이제 적당하게 이제 선 정리를 좀 하고요. 보시면 가까이서 볼까요? 여기 CPU 팬이라고 적혀 있죠? 그 CPU 팬 여기에 파워 케이블을 장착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엠 닷 투를 꽂을 거기 때문에요. 엠 닷 투 하드를 장착하겠습니다. 보통 저희들은 이게 조립을 할 때 말이 없어요. 원래 좀 조용히 말이 없이 작업하는데, 이제 설명을 하면서 말을 하면서 작업을 하려니까 상당히 좀 쑥스럽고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신이 없네요. 차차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고객분들하고 얘기하는 거하고 혼자 떠드는 거하고는 또 사뭇 달라요, 지금. 자, 요 제품이 엠 닷 투 이백오십육 기가짜리고요. 이, 이 보드는 이 엠 닷 투 잠금이 나사 형식이 아니고 이렇게 플라스틱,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잠글 겁니다. 그래서 이 플라스틱으로 여기 안에를 넣어서 힘으로 손으로 꽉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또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해볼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장착된 거.
엠 닷 투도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케이스가 에이 이십 번이라는 케이스고요. 옆에는 아크릴입니다. 아크릴이고 보시면 전면에 팬이 세 개가 달려 있고요. 뒷면에도 선정리 홈이, 웬만한 선들은 다 뒤쪽으로 돌려서 작업을 할 거고요. 근데 선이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씨디롬도 없고 에스에스디도 엠 닷 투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선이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고가의 케이스가 아니라서 옆에는 이제 아크릴로 되어 있고요. 파워도 밑부분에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기존 모델처럼 윗부분으로 장착되는 겁니다. 윗부분에 파워도 장착을 할 거예요. 제일 먼저 작업을 할 것은 메인보드를 지지할 수 있게끔 여기 나사를 체결을 하고요. 저희는 육각 드라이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손도 안 돌려도 메인보드 육각 드라이버로 조입니다. 뒷면 백 패널도 장착을 하고요. 백 패널을 끼실 때 제대로 꽉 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요. 제대로 꽉 좀 끼시고, 메인보드를 장착을 할 때 잘 안 맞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 위에 핀들을 살짝씩 이렇게 좀 구부려 줍니다. 조금씩. 보통 조립을 할 때 제일 바람직한 방법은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장착하기 전에 먼저 뭐 누드 테스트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런 것처럼 조립하기 전에 테스트를 먼저 해서 보드가 정상 동작하는지를 확인을 하고 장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사양이 그렇게 어려운 사양대가 아니라서 그냥 바로 케이스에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이상이 없다라는 판단 하에 조립을 바로 장착을 할게요. 메인보드 장착이 끝났습니다. 이제 메인보드 장착은 끝났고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이 선들을 뒤쪽으로 좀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선들을 케이스 뒤쪽으로 돌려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에다 돌리는 게 나을까요? 케이스 뒤쪽으로 해서 이 배선들을 뒤로 뺐습니다. 자, 이제 전면 쪽에 있는 배선들을 케이스 뒤쪽으로 깔끔하게 빼가지고요. 이렇게 빼놨고요. 이 단자는 전면 오디오 단자입니다. 보통 이 단자는 유에스비 단자고요. 이 점 영이에요. 이 케이블은 유에스비 삼 점 영 케이블입니다. 삼 점 영 케이블 여기 있죠. 이 케이블들은 전면 리셋, 파워 스위치, 엘이디 케이블입니다. 손이 작지 않아서 카메라 앵글에 조금씩 가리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마저 해야 될 거는 뒷면 팬 선들이 좀 지저분하잖아요. 또 이 선을 좀 잘 정리해서 이렇게 케이블 정리까지.
자, 이번 파워는 파워 케이블이 알록달록한 케이블이 아니고 플랫 케이블이라서 또 블랙이고 검정색이고 해서 상당히 깔끔해 보이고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인, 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좀 나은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이 플랫 케이블 위주로 파워를 한번 써볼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 요 뒤쪽으로 케이블 정리를 좀 더 꽉 묶어야 되겠네요. 자, 뒤쪽으로 케이블을 전부 다 몰아 넣습니다. 다 몰아 넣고 뚜껑을 딱 닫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안에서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자, 보세요. 안에 보면 뭐가 휑하죠? 최대한 선들이 없죠? 좀 깔끔하죠? 너무 휑하니까 좀 그런가요? 사무실에서 업무용 피씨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그렇게 고성능 그래픽카드로 장착하지 않고요. 지금 현재 장착하는 건 지포스 지티 칠삼공 모델입니다. 요즘 이 칠삼공 모델도 이제 별로 물건이 없어요. 자, 이제 보시면 내부 부품들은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에스에스디도 뭐 엠 닷 투로 서버 쓰다 보니까 뭐 따로 장착되는 건 없어서 휑하고, 이 케이스가 또 씨디롬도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씨디롬도 없고, 선정리는 전부 뒤로 다 돌려버렸고 하니까 안에가 좀 뭐가 좀 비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나긴 하네요. 그래도 저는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팅이 되는 아주 명쾌한 소리가 삑 하고 납니다. 전면 쿨러도 이쁘네요. 이쁘죠? 가격 대비 봤을 때 디자인도 그렇고 괜찮더라고요, 이 케이스가. 그래서 저희가 약간 저가, 중저가 모델로 했을 때 이 케이스를 앞으로 좀 더 이용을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CPU 온도, 그리고 씨피유가 i5 팔천사백, 팔 세대 CPU i5 팔천사백이고요. 메모리 팔 기가, 사타 육에 이백오십육 기가 엠 닷 투 인식이 되죠. 네, 장착은 인식은 잘, 인식은 잘 되고 있어요. CPU 온도가 현재 이십오 도. 평균 요즘 나오는 씨피유들이 보통 뭐 펜티엄이든 뭐 i5든 아이쓰리든 대부분 보면 제가 요즘 봤을 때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 요즘 에이엠디 마찬, 에이엠디도 마찬가지인데 에이엠디도 보통 뭐 한 삼십 도 미만, 한 이십오 도, 삼십 도 정도 사이 정도가 보통 그 정도 온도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얘도 현재 이십오 도, 뭐 그냥 뭐 정상적인 온도. 그래도 옛날 quad-core CPU 치고는 발열이 많이 없어진 거예요. 옛날에 quad-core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사십 도 정도 내외 정도 됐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뭐 삼십 도 미만으로 나오는 거 봐서는 뭐 발열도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Fast boot enable 돼 있고 씨에스엠 돼 있고, 여기는 Windows 유이에프아이 모드로 바꿔주고, 이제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조립이 다 끝났고요. 뭐 아까 보셨다시피 안에는 좀 휑하지만 그래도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없고 합니다. 여기서 딱 없는 거는 뭐 씨디롬 하나밖에 없네요. 조립 다 됐고요. 이제 아크릴 뚜껑을 닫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크릴은 투명입니다. 안에가 다 보여요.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